안녕하세요, 김대석 셰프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징어 젓갈 사왔다가 일주일 정도 먹다 보면 언제부턴가 손이 안 갔던 경험 있으시죠? 이젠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시판용 오징어 젓갈에 이것만 들어가면은 꼬들꼬들 감칠맛 돌면서 끝내주거든요. 이것은 이따가 만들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얼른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하이라이트 공개하겠습니다. 무말랭이입니다. 이 무말랭이만 들어가면은 꼬들꼬들하니 진짜 기가 막히게 불거든요. 그릇에 쏟은 다음에요, 뜨거운 물을 부어줍니다. 뜨거운 물을 부어서 2분만 불리주면 됩니다. 무말랭이에 큼큼한 냄새가 납니다. 이 큼큼한 냄새를 빼줘야 됩니다. 잠시 2분만 기다리겠습니다. 2분이 지났으면은요, 이걸 한번 꾹 짭니다. 물기를 완전히 짠 다음에요, 이렇게 물기를 완전히 짠 다음에 한쪽 그릇에 담고요, 여기다가 이제 소주 3스푼만 사용합니다. 이렇게 해서 한 20분만 불려 놓습니다. 그러면 이제 꼬들꼬들하고 방부 효과도 주면서 무의 이제 큼큼한 냄새도 거의 사라지거든요. 마늘 5개 사용합니다. 마늘을 이렇게 편 썰어서요, 잘잘하게 다지면 됩니다. 이렇게 잘잘하게 다지는 것이 식감도 좋고 훨씬 맛있습니다. 청양고추 1개 사용합니다. 청양고추는 취향껏 매콤한 것을 좋아하시면은 2개 넣으셔도 됩니다. 시판용 오징어 젓갈 250g 사용합니다. 오늘요. 이 오징어 젓갈을 다져야 됩니다. 오징어 젓갈 다지고 무말랭이도 다져갖고 양념해갖고 무치면은 환장하는 맛이거든요. 칼 이렇게 막 다지면 잘 안 돼요. 끝에 쪽을 사용해서 이렇게 다져야 되거든요. 이렇게 다져야지 잘 다져지거든요. 이 썰면 절대 안 됩니다. 예, 다 됐습니다. 아까 소주에 불려놓은 무말랭이를요, 한번 짜줘야 됩니다. 이렇게 꾹 짜갖고 잘잘하게 이것도 다질 겁니다.
여기에 고춧가루 한 스푼 하고요. 진간장 한 스푼 이렇게 해갖고 이제 섞어줍니다. 이렇게 잘 섞어졌으면은 여기다가 물엿도 한 스푼 넣습니다. 음식점 하시는 사장님들 이 방법을 모르신 분이 많아요. 보통 오징어 젓갈에 마늘 썰고 청양고추 썰고 참기름만 뿌리고 깨 뿌리갖고 그냥 무쳐서 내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그 방법도 괜찮지만 이 방법으로 하면은 그냥 손님들 너무 좋아할 겁니다. 이렇게 잘 무쳐졌으면은요, 이렇게 하고 아까 다져 놓은 걸 바로 넣습니다. 여기 아까 마늘 다진 거 있죠? 바로 넣습니다. 청양고추 다진 것도 넣고요. 그 다음에 참기름 한 스푼 넣고요. 통깨 한 스푼 술술 뿌린 다음에요. 이렇게 섞어주면은 무말랭이 오징어 젓갈 무침은 완성이 되는 겁니다. 시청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보기만 봐도 그냥 군침이 돌지 않습니까? 김대석 셰프 쉬지 않고 부지런히 하고 있는데요. 이럴 때는 박수 한번 보내주셔야죠. 이거 해갖고 밥 반찬으로 한 젓가락씩 탁탁 먹으면은 진짜 말이 필요가 없죠. 맛깔나는 오징어 젓갈이 완성되었습니다. 이렇게 무말랭이가 들어가는 오징어 젓갈 처음 보시는 분 많을 겁니다. 이 방법으로 해보시면은 와, 오징어 젓갈 무침 바로 이거구나 하실 겁니다. 오늘 오징어 젓갈 무침 확실히 알려드렸는데 마음에 드셨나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꼭 한번 눌러주십시오. 지금까지 김대석 셰프였습니다.